안녕하세요. 김성길목사와 함께하는 예수님 이야기 이 시간 제4단원의 406회입니다. 주제는 세례 요한을 높여주시는 예수님입니다. 자, 본문은 마태복음 11장 11절로 15절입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 그러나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모든 선지자와 율법이 예언한 것은 요한까지니 만일 너희가 즐겨 받을진대 오리라 한 엘리야가 곧 이 사람이니라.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아멘. 예수님은 회의에 빠진 세례 요한을 믿음 없다고 잘못한다고 약해 빠져 있다고 나무라지 않으시고 오히려 칭찬을 하십니다. 세례 요한이 가지고 있는 장점들과 가치들을 찾아서 칭찬하신 것이죠. 이것이 우리가 가져야 될 성공적인 리더십의 모습입니다. 자녀를 대할 때 부모가 이런 모습으로 대할 수 있고, 또 아이들을 대할 때 선생님이 이런 모습으로 대하고, 또 동료들이나 다른 사람들을 대할 때 이런 모습으로 대한다면 좋은 관계들이 이루어질 수가 있죠. 대부분의 많은 관계에 문제가 있는 경우에는 단점만 자꾸 보는 거예요. 안 좋은 점만 자꾸 지적하고 그것만 자꾸 야단치고 그러다 보면은 자꾸 이제 관계가 나빠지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처럼 좋은 점을 자꾸 찾아내고 가치를 찾아내주고 이러면은 관계가 다 좋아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예수님이 세례 요한을 높여주신 이 모습은 우리들이 꼭 배워야 될 그런 소중한 인간관계의 모습입니다. 예수님이 회의에 빠져있던 세례 요한의 장점을 찾아서 칭찬을 하셨는데 그 내용을 보면 몇 가지가 나타납니다. 우선 첫째는 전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이 세례 요한은 그냥 온 인물이 아니라 성경이 예언한 그 인물이다. 말씀을 이룬 사람이다. 이걸 이야기하는 거죠. 자, 10절 기록된 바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길을 내 앞에 준비하리라 하신 것이 이 사람에 대한 말씀이다. 이 사람은 선지자 말라기가 예언한 그 말씀을 이룬 사람이다. 이거 이야기하신 거예요. 주님은 세례 요한의 회의의 모습보다는 성경에 예언한 대로 세상에 왔던 그것을 더 중요하게 여기신 거죠. 주님은 세례 요한을 인정해 주십니다. 실수했다고 모든 것이 다 망가진 것이 아니죠. 그것은 극히 일부분일 뿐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때로 한 가지를 잘못했을 때 그냥 그 사람의 인생 전체를 다 잘못한 걸로 평가해 버릴 때가 많거든요.
아예 그냥 한 가지 잘못하면 그 사람 자체 모든 것이 다 잘못된 것처럼 이야기할 때가 많은 거죠. 이럴 때면 아주 참 상처들을 많이 받습니다. 그냥 잘못됐으면 그 부분만 딱 지적하면 되는데 그냥 과거를 꺼내고 또 미래를 막 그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살 거냐 막 이렇게 되고 막 이러면은 막 상처가 더 많이 커지는 거죠. 예수님은 그가 비록 회의에 빠져 있었지만 그 전체를 인정해 주는 거죠. 세례요한 그 사람은 바로 성경이 예언한 이 사람이야. 네. 얼마나 참 좋습니까? 두 번째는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이 사람보다 큰 사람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해놓은 거예요. 야, 참 대단한 거예요. 여자가 낳은 인물 중에 이 사람보다 큰 사람은 없다. 11절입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 그러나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예수님이 세례 요한에게 찾아내신 또 하나의 장점은 세례 요한이 큰 사람이라는 겁니다. 지금 예수님께 대해서 회의적인 반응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 약해 빠진 사람을 보고 예수님 자신에 대해서 회의에 빠진 사람을 보고 예수님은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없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죠. 이유가 뭘까요? 구약의 모든 사람들은 예수님을 보지 못하고 예수님을 증거했어요. 그런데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직접 보고 만났기 때문에 그 사람들보다 세례 요한이 더 큰 사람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약에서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요한보다 큰 인물이 없다. 요한은 그래서 구약의 마지막 선지자다, 이렇게 이야기도 합니다. 예수님을 직접 보고 이야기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는 이 사람이 진짜 위대한 인물이잖아요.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 잘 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약해졌을 때 하나님은 막 우리를 책망하고 지적하고 그러잖아요. 우리의 믿음이라는 것을 가만 놓고 보면은 우리의 믿음이 언제 가장 뜨거워지느냐? 내가 가장 약해졌을 때예요. 참 희한합니다. 저도 그런 경험 많거든요. 내가 가장 못났을 때, 내가 가장 실패했을 때, 모든 거 다 망해버렸을 때, 더 이상의 어떤 희망이 없을 때, 그때 하나님 앞에 가잖아요. 하나님 앞에 가서 울고 엎드려 기도하면 하나님 뭐라고 하십니까? 예수님께서 바보같이 멍청하게, 너 왜 그렇게밖에 못하니? 너 왜 이렇게 사니? 너 그래가지고 인생 어떻게 할래? 난 네가 싫어. 저는 지금까지 제가 한없이 약해져가지고 어리석게 예수님 버린다고도 했고, 때로는 회의에 빠져 있을 때도 있었고, 그러면서 내가 어리석어서 죄를 짓고 막 그럴 때도 있고, 심지어는 뭐 예수님 안 믿는다고 난 선포하고 막 그랬죠. 가정의 가족들 막 세상 떠나고 그러니까. 그런데 그분은 한 번도 나를 바보, 멍청이, 왜 그래? 네가 그래가지고 무슨 믿는 자, 이런 이야기를 저한테 하신 일이 없어요. 항상 엎드리면, 울면, 약해 빠져 있을 때 그분은 항상 나를 위로하시고 괜찮아, 일어나. 그래서 내가 널 위해 십자가에 죽은 거 아니야? 일어나. 내가 너와 함께 있는 거야. 항상 위로하고 격려하시고 나를 이렇게 세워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까지 온 겁니다. 네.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 잘 아세요. 약해 빠질 수 있다는 것도 아세요. 우리가 열왕기상 19장을 보면 로뎀나무 아래에 있었던 엘리야의 모습도 그렇지 않습니까? 죽기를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사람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엘리야를 그냥 죽도록 내버려두지 않고 다시 호렙산에 데려가서 은혜 받게 해가지고 사명의 성공을 이룬 다음에 승천하는 이런 영광을 주셨지 않습니까? 바울 사도도 마찬가지예요. 바울 사도도 고린도후서 12장 9절부터 10절에 보면은 자기가 약할 때, 바울도 사람인데 환난과 핍박 속에서 복음을 위해 일할 때 지치고 힘들고 막 그럴 때 어떤 때는 다 내려놓고 싶을 때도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럴 때마다 바울을 막 야단치고 바보 취급하는 게 아니라 다시 이렇게 세우는 거예요. 그래서 10절에 보면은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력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에 강함이라. 여러분, 잘못을 저지르고 두려움 속에 빠져 있을 때 누군가가 다가와서 괜찮아 그러면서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가치를 찾아서 이 사람은 이럴 가능성이 충분한 사람이야, 이런 사람, 이 사람은 이런 사람이야 라고 했을 때 얼마나 고맙고 감사하겠습니까? 용기가 나겠습니까? 평상시의 칭찬보다, 잘할 때 칭찬보다 실수하고 넘어졌을 때 위로하고 그 가치를 찾아내주는, 장점을 찾아내주는 말 한마디가 얼마나 큰 용기와 새로운 도전을 줄 수 있는, 할 수 있는, 도전할 수 있는 동기부여가 될 수 있겠습니까? 우리도 그렇게 해봐야죠. 또 그렇게 해야 됩니다. 때로 과거에 잘했는데 현재 상황 앞에서 약해질 때도 있죠. 이때는 과거에 잘한 점들을 찾아내주는 거예요.
아니면 미래에 잘할 수 있는 부분들을 찾아내서 칭찬해 주는 거예요. 그 사람의 약점을 보기보다는 그가 가지고 있는 장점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사람은 알고 보면 하나님의 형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실 알고 보면 사람은 능력 있는 사람 존재죠. 다. 주님을 본받기 위해 노력했던 바울 사도 역시 각 교회에 문제가 발생했을 때 항상 문제를 지적하기보다 그들이 잘하고 있는 부분들을 먼저 앞에 놨어요. 데살로니가 같은 책도 보면은 데살로니가 후서에 재림 때문에 문제가 일어나서 말썽을 부리는 성도들이 있는데 그들을 바로 잡아주기 위해서 그 글을 썼거든요. 그런데 데살로니가 후서 1장을 보면은 먼저 그들의 책망을 앞에서 막 하는 게 아니에요. 그들이 수고하는, 애쓰는, 그들이 가지고 있는 믿음 이런 걸 다 칭찬을 합니다. 고린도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뒤에 가면 막 그들이 잘못된 걸 고치도록 권고하지만 앞에 부분은 고린도 교인들이 가지고 있는 그 은사, 말씀, 좋은 신앙 이런 것들을 다 칭찬을 합니다. 이게 좋은 대화법의 기본인 것 같아요. 우리도 이런 자세를 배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또 살아야 돼요. 그래야 사람을 살릴 수 있고 이렇게 세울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세례 요한의 그런 부족한 모습을 주님은 칭찬으로 다시 돌려주신 겁니다. 우리가 이런 모습 배우면 정말 멋진 관계 이룰 수 있고 좋은 리더자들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시간 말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